자, 여러분들, 예, 오늘 이제 명조 단편 애니가 또 하나 떴죠. 예, 눈부신 빛. 아마 지금 보신 분들은 봤겠는데 약간 살짝 봤어. 음, 살짝 봤어. <laughs> 솔직히 말하면 살짝 봤어요. 그래서 한번 또 봅시다. 오, 저기 이제 명식의 힘이지. 와,
하나도 안 무서워.
와, 키. 와, 와, 와.
아주 옛날에 사나운 용이 재난을 몰고 와 사람들이 고통에 빠졌다네.
이거 카르티시아 용이죠. 예.
바로 그 순간 눈부신 갑옷을 입은 기사가 나타났지.
카르티시아 용.
그리고 그 기사는 백마와
아, 지루해.
오.
이런 얘긴 이제 지겨워요. 한두 번도 아니고. <laughs> 재미없어요.
야, 인게임 그래픽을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참.
방금 이야기 재미있었어요.
와, 카르티시아다.
고맙네. 젊은이들한텐 시시할 뿐이겠지만 아무도 기사 이야기엔 관심이 없어.
쟤는 저렇게 입고 시장 돌아다니는 거야? <laughs>
아가씨도 다 끝났으니 돌아가 보게.
리나시타는 기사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오죠. 네, 기사와 관련된 이야기가. 헐. 오. 오. 그래도 우리 성 카르티시아 성녀야, 성녀. 어? 와. 아. 피해줄까봐 힘을 못 쓰는구나. 어. 기사! 할아버지, 안 돼!
어, 가시나무.
정말 이 앞으로 나아갈 거야? 잘 알잖아. 그 힘의 끝이 어딘지. 공포가 모든 걸 뒤덮을 거야. 네가 최선을 다할수록, 파도가 가까워질수록 구속과 절제가 앞을 인도하는 등대가 되겠지. 카르티시아라는 이름이 전해지던 시대는 더 이상 없어. 미래마저도 잃고 싶은 거야?
두려운 게 당연해. 하지만 두렵다고 해서 나아가지 않는 건 변명일 뿐이야. 두려움을 인정해야 이 가시덤불에서 벗어날 수 있어. 난 진짜 기사가 아니야. 갑옷 같은 건 필요 없어. 눈부신 백마도 필요 없고. 이 손에 전해진 검으로 눈부신 빛을 되찾아주겠어!
과거는 상관없어. 미래도 상관없어. 영원히 눈앞의 모든 순간을 밝게 빛낼 거야!
와,
하나도 안 무서워.
그냥 미쳤음. 그냥, 아, 나, 나 어디, 나 어디서 울컥한 줄 알아? 진짜로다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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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 순간, 여기서. 여기서.
눈앞의 모든 순간을 밝게 빛낼 거야!
딱 배웠는데, 여기! 와. 여, 여, 이, 이, 그, 폭발하는 듯한 이 오에스티의 몰입감이, 와, 미쳤어요, 그냥. 이 전체적인 서사 이 육 분 안에, 어, 이 플레르 리스와 카르티시아의 구도를 보여준 것도 되게 좋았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플레르 리스가 지켰다 한들 사람들한테 지금 배척받잖아. 그래도 결국에는 자기만의 길을 가는 거야. 어? 비록 배척받을 지언정, 어? 기사가 아니어도 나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나만의 길을 가겠다. 이, 와, 와, 난, 나는 이 너무 좋다. 어? 맨 처음에 결국에는, 어, 카르티시아가, 어? 결국엔 두려워했단 말이야. 어? 또 자기가 힘을 줘야 제어하지 못할까봐. 제어 못할까봐 두려워해가지고 결국에는 고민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힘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지, 이제. 약간 통제에 성공한 그런, 그런 느낌? 음. 와, 이거 너무, 야, 너무 좋다. 난 진짜로다가 결국 가면 갈수록, 어, 그 명조의 연출이 그냥 역대급이. 어, 역대급을 그냥 갱, 역대급을 그냥 갱신해버려, 그냥. 어, 미쳤어, 그냥. 어? 근데 이렇게 기대를 올리면 올릴수록 진짜 앞으로 또 스토리 나오면 또 얼마나 또 뽕차게 만들라고. 나 약간 이런 거 약하거든? 약간 이런 거 뭐랄까, 약간 그 터질, 터질 듯한 이런, 어? 브금 오에스티 집어넣어가지고, 어, 이런 폭발시키는 듯한 감정 연출. 난 정말, 나 정말 이거 약하단 말이야. 어? 와, 나 진짜 너무, 너무 좋았다, 진짜. 어? 샤코도 난 되게, 난 연출 되게 좋았다 생각했거든요? 어, 샤코도 되게 좋았는데, 어, 카르티시아 나오니까, 카르티시아도 역대급임. 와, 난 나올 수, 나올 때마다 그냥 미쳐버렸어, 그냥. 진짜 스토리 진짜 얼마나 또, 진짜, 어? 다음 이 점 사 때 이제 메인 스토리 나오는데, 그때 연출을 또 얼마나 우겨 넣으려고, 진짜 얼마나 또 사람 뽕차게 만들려고, 진짜.
어? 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카르티시아 또 풀돌을 하, 하게 또 만들 거지 또. 어? 아, 나 진짜, 어? 제니 풀돌 괜히 한 것 같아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어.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카르티시아 너무, 나 너무, 그러니까 일 주년 캐릭, 캐릭, 캐릭이긴 한데, 어, 약간 엄청나게 공을 쏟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기, 서사, 그러니까 그 뭐지? 빌드업을 길게 짜고 있어. 어, 카르티시아 등장이 이 점, 이 점 뭐냐, 이 점 일, 이 점 영 때 스토리 나올 때부터 있었는데, 어, 그때부터 지금 빌드업을 계속 쭉 하면서 계속 왜 카르티시아가 이랬으면서 하면서 계속 서사를 또 쌓고 있잖아요. 그리고 계속 빌드업 쌓고 있고, 어, 이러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한 번에 팍 터졌을 때 이 사람들이, 사람들의 기대감을 충족시켜 줄 거란 말이야, 충분히. 어. 야, 난 진짜, 어, 아마 난 명조 평생 할 것 같아. 어, 아, 나 진짜 빨리 이 점 사 스토리가 또 기대, 기대가 되네요. 어, 나 너무, 너무 보고 싶다. 아, 진짜. 카르티시아 한 이 주 남았는데, 에, 공방 때, 에, 공방 때 이제 그 이틀 뒤 일 주년 행사 때 이 점 사 또 라이브로 볼 텐데, 그때 또 카르티시아 정보가 또 공개될지 한번 봅시다. 네. 음.
Missing someone. Missing someone. Missing someone.